맞벌이 부부 일. 가사노동 분담과 역할 긴장. 맞벌이 부부 일. 농사나 장사가 가족의 생계수단일 경우에는 가족 전체가 일에 매달리지만 많은 현대 도시인들은 직장에서 일하고 임금을 받는다. 소비가 늘고 물가가 높아진 요즘에는 부부 모두 직장을 갖는 맞벌이 부부가 매우 많아졌다. 여성이 결혼 후에도 직장을 다니는 건 자실현을 위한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가정 생활비를 보태기 위해서이다. 그 외에 배우자를 보조하기 위한 내조형, 여가를 유용하게 활용하고 돈도 버는 여가 활용형도 있다. 생계형 맞벌이도 두 유형이 있는데 하나는 남자의 벌이만으로는 생활비가 부족해서이고 또 하나는 보다 풍족한 생활을 누리고 싶어서이다. 그래서 남자들은 신부감을 고를 때부터 맞벌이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진 여성을 선호하고 있을 정도다. 맞벌이가 요즘 부부들의 일반적 추세라면 이제는 가정에서의 역할도 그에 맞게 변화되어야 한다. 맞벌이 때문에 부부 관계가 소원해진다거나 갈등이 생긴다면 작은 것을 얻고 큰 것을 잃는 일이다. 서로의 출퇴근 시간이나 근무 조건에 맞추어 역할 분담이 논의되어야 한다. 무엇보다 일에 지친 배우자를 섬세하게 서로 배려해주는 마음이 필요하다. 좀 더 평안한 가정을 만들기 위한 맞벌이가 행복한 결혼 생활의 걸림돌이 되어선 안 될 것이다. 가사노동 분담과 역할 긴장. 직장에 다니는 기혼 여성은 필연적으로 가정과 직장의 두 역할 사이에서 이중의 스트레스를 받는다. 가사와 육아 노동의 많은 부분이 여성에게 미루어져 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다. 또 여성 스스로 슈퍼우먼 콤플렉스가 있어 가정과 직장일 모두를 완벽히 하려다가 지쳐버리기도 한다. 취업 여성의 이런 스트레스를 역할 긴장이라고 한다. 균형 유지. 맞벌이 부부가 원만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 매우 신경 써야 할 점은 균형을 지키는 일이다. 쉽게 말하면 가정과 직장에 들어가는 일이나 시간을 겹치지 않게 해야 되고 합리적으로 배분해야 한다는 말이다. 그때그때 눈앞의 일을 해결하는 식으로 대처한다면 본인은 물론 가족 전체의 생활 리듬이 산만해진다. 무엇보다 가정과 직장일 모두 완벽하게 수행하겠다는 것은 체력과 시간의 한계로 실행이 거의 불가능한 일의 문제이다. 한쪽에 집중하는 동안은 다른 한쪽은 얼마간 소홀해지게 마련이다. 일의 비중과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한쪽에 우선적으로 집중할 때엔 다른 일은 조금 미루거나 최소한의 역량만 투입하는 게 현명한 대처 방법이다.
일단 시간과 역할의 배분이 정해지면 부부는 상대의 자율성을 존중하여 시시콜콜한 간섭은 삼가야 할 것이다. 그리고 예기치 못한 문제가 생기면 그때마다 서로 의논할 수 있어야 한다. 너무 과중한 부담을 지거나 지우지 말고 파출부를 두거나 같이 밖에서 식사도 하고 바람도 쏘이면 대화도 더 많이 하게 되고 분위기에 마음도 편안하여 들인 돈만큼 또는 그 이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는 수가 많다. 아이가 있는 경우 부부 중 한 사람은 아이를 돌봐야 할 것이므로 각자의 근무 형태를 고려하면서 적어도 한 사람은 집안에 있도록 하면 좋을 것이다. 그것이 안 된다면 돌봐줄 수 있는 부모나 가까운 친척에게 의지하거나 비용은 들어가더라도 보모나 유아원 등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